아, 아 원래 포트로얄 다음이 할로윈 타운이었네. 내가 이거 건너뛰었네, 아그라발레에서. 그래서 그렇구만. 아하, 할로윈 타운을 건너뛰어버렸습니다. 할로윈 타운으로 갑시다. 와, 뭘 만들고 있는 거예요?
There's nothing wrong with my design. It's flawless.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with the parts those imbeciles brought me. I need to find better assistants.
얘가 뭐 사람 만들고 있는 그런 거지? 원때 스토리 그대로라면? 저건 사람이 아닌데 누가 봐도? 뭐 하세요? 응? <laughs> 왜 이래? 뭐야 뭐야 뭐야? 습격당했나 보다 박사님. 아, 잘 있네? 아직도 그러고 있네?
Perfect timing, gentlemen. Lend me a hand, won't you? These presents must belong to Sandy Claus, so I thought I'd better return them.
산타클로스.
You just happened to find them?
Of course, Sora. I'm finished with Christmas fantasies. You know that.
얘는 박사님 안 돕고 산타 돕는 거야?
But you thought you'd hold on to the suit.
그러니까
What, this? It's just a costume. And Sally worked so very hard making it. Come on, we've got work to do.
완전히 그냥 산타 조수로 변했는데? 잭은? Ability 뭐 배웠나요? Ability new가 떴는데, 아, air combo boost 나쁘지 않다. 음, 사나 필요하네? 사라. Trinity Limit 잘 안 쓰니까 어차피 이거 빼고 boost 올리자.
안녕.
Oh! Wherever did you find these?
In Halloween Town. You'll be needing them for Christmas, right, Sandy?
Of course. But these are just a few of the Christmas presents that were stolen.
Stolen?
훔쳐? 누가?
Oh, Sandy, you don't think it was me?
Still wearing the outfit, I see.
와, 외모로 판단하는 산타.
I just thought I'd dress for the occasion. But if you don't believe me, then we'll just have to find out who really did it.
극혐이야. 우리도?
Very well, I'll leave it to you.
All right, Sora, Donald, Goofy, we're off!
사실 산타도 외모만 보면은 거의 불안당인데. 너도 좀 그래, 임마. 아, 귀찮아졌네. 뭐냐? 뭐냐? 뭔 소리냐? 아무것도 없는데? 응? 누구냐? 요정이 있어? 뭐야 얘는? 이 층 공장에서 무슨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개. 산타 조수들도 개 무섭게 생겼냐 왜 이렇게? 어? 이런 게 있었잖아. 자, 아 맞다, 퍼즐. 퍼즐을 본다고 했다가 깜빡했네. 나 꽤 많이 먹었는데 퍼즐. 어웨이크닝이 다 안 차가지고. 아, 이거 하나는 왜 어디서 놓친 거야 내가. 이것도 아직 안 됐네. 역시 안 됐고요. 역시 안 됐고요. 데이라이트가 개 많군요. 많이 먹은 줄 알았는데 개 많네? 어, 이거 언제 한번 찾아서 해야겠다. 퍼즐 개 많네. 언제 다 모아?
No!
너네냐?
This looks good.
No!
Now.
Boring. This one?
No!
Now.
No way. Cow!
야!
So you three took them.
Took what?
You stole the presents, didn't you?
역정내냐 역으로?
It wasn't us. But...
It really sounds like fun! Run for it!
Run, for it!
하하. 얘네가 훔친 거구나.
매직 박스를 이용해서 잡으라는데? 어떻게 잡아? 아, 요거 던져가지고 맞추면 잡히나 보다. 이런 쓸데없는. 아! 따! 어, 하나 잡았다. 와, 나왔다. 동시에 잡아야 돼? 하나 잡았는데? 나왔는데? 어떻게 잡어? 가능해? 몰이사냥해야 되나? 아우, 씨. 야, 아, 죽여놔야 되나 보다. 꼬마새끼들. 죽여놓고 잡아야 돼. 따. 일단 나 죽여. 캡처. 때려 눕혀, 때려 눕혀, 때려 눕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그니까 누가 선물 훔치래 임마? 누가 훔치래? 들어가. 와, 정신 차렸냐 그새? 와, 이거 개귀찮네? 아, 오케이. 마지막. 어딨어? 아, 나온다, 나온다. <laughs> 포켓몬 몬스터볼에서 나온다. 박스 어딨어? 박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위치 극혐이네. 야, 잡아. 아, 제발 나오지 마세요. 오케이. <laughs> 훔친 선물은 어딨어? 안 훔쳤어. 그럼 여기서 뭐하냐? 실험체 재료를 찾으러 왔어. 실험체? 박사가 만들고 있는 친구. 우리들의 부하가 되는 거야. 그러네. 인간 만드는 부하로 삼으려고 또 열심히 하고 있었네. 크리스마스 선물 따위 지루해. 전혀 무섭지도 않고 <laughs> 역겹지도 않아. 얘네는 무섭고 역겨운 걸 좋아하는 거야? 그래 그래. 여기에는 재밌는 것이 없네. 할로윈 타운으로 돌아가자. 아니, 난리 다 일으키고. 어, 꼬마가 나쁜 놈들이었어요. 는 아닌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선물은 안 훔쳤다 그랬지 참. 재료를 찾는 거죠? 그 말인즉슨 어, 셀리. 응?
뭔 일이야? 하트리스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할로윈 타운으로 돌아가자. 잠깐 잠깐 잠깐. 선물 도둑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고 보니 하트리스들은 선물로 놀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거야? 범인 하트리스야? 근데 얘는 지금 마을이 초토화됐다는데 선물이 문제냐? 마을에 하트리스 나왔다는데 지금 선물 걱정하고 있네. 잭은 정신 못 차리네 또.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일로 나가는 거구나. 맞구나. 나무로 들어오는 거죠? 할로윈 타운으로. 누구냐? 누가 범인이냐? 또 북이냐 설마? 누가 나온 거냐 이번엔? 저 할로윈 타운 나쁜 놈은 북이밖에 없는데? 다른 나쁜 녀석 본 적이 없는데? 어, 얘 뭔데 개쎄. 어허.
You, you can't be here. Leave Halloween Town by order of the mayor.
나가란다고 나가겠어요, 촌장님?
Somebody, anybody! I'm only an elected official.
아이고.
I can't handle this by myself.
Sally was right. We've got to get the presents.
전투구만. 선물을 되찾아라. 진짜네, 선물 가지고 있네? 하트리스들도 선물을 받고 싶었다고요. 어, 일 년 동안 운 적이 없는데 선물을 안 줘, 산타가. 혹시 단두대 뭐, 어우. 공격이 되는 거였어? 꽉! 얘네 근데 선물이 없는데? 선물 있는 애를 잡아야 돼. 여기 내 선물. 저 선물은 먹을 수 없나? 이런 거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지금 얘를 잡아야 되나봐. 선물 가진 녀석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선물 내놔. 어딨어? 선물숍 어딨어? 왜 없, 왜 없어? 어? 뭐야? 여기 안에 있나? 어, 뭐야? 어, 여기 있네? 뭐야? 아, 뭐야? 아, 선물이 떨어진 거네? 내게 아닌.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선물 어딨어요? 아이씨. 어? 덕분에 퍼즐 먹었다. 개꿀이다. 아, 여기 있네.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내가 안 먹었네. 어, 퍼즐 먹었다. 개꿀. 근데 <laughs> 다 부사졌다. 아! 왜 밟어?
What a shame. It looks like it was such a nice present.
아니야, 네가 밟은 게 선물이야, 멍청아.
Uh, Jack.
상자가 선물이 아니야.
Oh, help! Someone help me! My latest experiment is gone!
실험체야?
It's been stolen!
뭘 도둑 맞은 거야? 도둑 맞은 선물을 되찾았습니다. 예쁘게 포장돼 있군요. 여기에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에게 당해버렸어. 습격 맞았어. 나는 의식을 잃었고 정신을 차려보니 실험체를 도둑 맞았어. 어... 이제 범인을 알았으니까요, 박사님. 안심하세요. 누군데? 하트리스. 끄덕끄덕. 재미없다니. 아니야, 아니야. 기운이 완전히 달랐다고. 하트리스 같지 않았다고. 그럼 기관인가? 그 이외에 짐작 가는 건? 어, good idea가 떠올랐어. 범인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좋아하는 놈이지? 그렇다면 선물을 놓아두고 유인해서 잡는 거야. 그 녀석이 실험체를 훔친 건가? 아마도? 맞아, 어떻게 알아? 그렇게 되는 게 당연하잖아. 무서운 꼴을 당하게 해서 해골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건 좀... 고쉬.
음... 얼른 산디의 집으로 가자. 역시 크리스마스 선물은 거기에서 만들지 않으면 선물 덕됐어 그냥. 못 잡았어요. 거의 됐어요, 크로우씨. 이게 샌디 크로스가 뭔가에서 찾아봤더니 산타클로스 크리스마스 악몽이라는 영화에서 나온다는데, 거기 산타 집에 그림자, 산타 그림자가 이렇게 막 비춰진 거 보고 손톱이 이렇게 칙 나와가지고 크로우 손톱. 그래서 산타클로스가 산타클로스인 줄 모르고 샌디 크로우즈인 줄 알았다는 그런 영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판으로는 뭐 샌디 칼날손 이렇더라고요. 저번에 들었는데 뭔 소리인지 몰랐는데 나무위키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초월 번역이라고. 어쨌든 크로우즈 이름을 잘 모릅니다. 어쨌든 크리스마스 선물을 써서 도둑을 유인하는 거예요. 미끼용 선물을 만들고 싶은데 공장을 빌려주지 않겠습니까? 아, 선물을 미끼로 쓴다고? 아, 그건 좀... 흠... 아니야, 이번만큼은 어쩔 수 없군. 공장 이 층을 쓰도록 해. 어, 마음을 담아서 만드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건 뭐야? 아, 별거 아니고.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만들자. 여기가 포장하는 데인가봐. Wrapping room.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게 선물 만드는 머신이다. 어떻게 만드는 거야? 선물 만들러 왔지? 맞지? 머신을 사용하면 돼. 선물 만들래? 네. 오, 선물 포장. 캐논을 이용해서 장난감을 쏘세요. 그리고 캐논을 장난감과 함께 리로드하세요. 뭐 이거 해보면 알겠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지만. 응? 슛. 아, 선물을 상자에 그냥 쏘는 거네. 어, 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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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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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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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야 이거 큰 것도 되는겨? 큰 거에는 세 개 넣어야 되나? 넷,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저 새끼는 왜 나와서 방해하는 거야? 리로드. 야! 뒤질래? 하지마! 방해하지마. 막 쏘자. 열받는데. 리로드 하면 되잖아. 선물 무한이잖아.
백 개 만들려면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뭐야 이거. 그냥 막, 막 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졸라 쏴, 졸라 쏴 그냥. 어, 선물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든 거였어? 산타 할아버지 열심히 하셨네, 일. 쉬운 게 아니네. 아, 됐죠? 됐다.
Not quite.
There's more?
선물 낭비는 오지게 했지만.
Don't worry, I'll take care of the rest.
뭘 더 해야 돼, 여기서? 아.
Did you finish making the presents?
Yep, just waiting for Jack.
얍.
So, uh, where do you think we ought to leave 'em? Hmm. Oh, I know a good spot. Whenever you're ready, just say the word.
음, 좋은 데가 있대요.
I'm back.
뭐하고, 뭐하고 왔어, 너? 불안하게. 선물에 뭔 짓을 한 거야? 뭐, 그래서 어디, 어디로 가라고요, 할아버지? 다 준비됐나? 네네. 갑시다.
This plaza should work well for your plan. Now, Jack, what is your plan?
너의 플랜은 뭐냐?
I've got it all figured out.
You do?
Of course. And I also have a wonderful idea. If we catch the thief for you, I would be honored to deliver the...
어허. 그건 안 돼.
And on that note, we'll be going.
What are you doing? Let me go!
네가 선물하면 애기들 울어. 이거군요.
It's not me, Donald.
뭐 하는 게야?
Patience, friends.
숨어있나봐. 아, 아.
Warge, was that you?
How come we have to be the bait?
Good plan, eh?
그래서 범인은 누구야? 어? 어? 박사님이 만드신 거잖아? 인간으로 보이는 꼬맹이 삼 인조 부하로 보이는 괴물. 아니에요. 우린 선물 아니에요. 누구냐?
Huh?
아.
개무서워.
Doctor Finkelstein's experiment did it.
제일 세 보여 지금까지 범인 중에. 아니 보스 중에. 어, 개무서워. 와. 하. 어우 야, 질도 잘 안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 잘 들어가네요? 타격감이 없어 보였냐 이렇게? 고철 덩어리 들어가세요. 아, 무엇을 만든 겁니까 박사님? 어, 어떻게 하면 이런 와 전투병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나신 분인가 사실? 어, 뭐야, 부셨는데? 와, 킥 스프링. 아, 동강동강 열매인가? 분열했어. 아우 아우 씨. 와, 쎄 쎄. 만만치 않아. 힐 한번 합시다 이거. 어, 지금까지 보스 중에 제일 센 것 같아. 박사님이 만드신 게 웬만한 녀석보다 더 무서워. 마스터폼으로 진화. 따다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하. Reflect reflect. 마무리. 세긴 개세네 마스터폼. 오이 오이 포기하라고.
We did it! The mystery is solved!
응? 오, 산타 자가용 타고 왔네?
Did you catch the thief?
Naturally.
I just can't figure out why the doctor's experiment would go around stealing Christmas presents.
그니께
His experiment?
The thief. It was a moving puppet made by Doctor Finkelstein.
선물 도둑입니다. 핑켈스타인 박사가 만든 움직이는 선물이에요.
Hmm, the doctor's made a moving puppet. I see.
선물을 만든 거야?
He is always tinkering with things. Now listen, Jack. I'd like to thank you, and while delivering presents is something only I can do, I can give you an idea of what it's like.
오, 빵끝?
Sandy Claus?
산타클로즈?
Yes, all that poor puppet wanted was a heart.
<laughs>
Ho, ho, ho!
호우 호우 호우. 어? 디씨 Decisive Pumpkin. 어, 엄청나게 많은 콤보. 어, 그리고 더 딜을 넣으면 leading to strong finishing move. 강력한 finishing move가 나옵니다.
Interesting. So the puppet wasn't stolen after all. It ran away on its own. In other words, my experiment was an overwhelming success.
그치. 지가 만든 거에 처맞고 쓰러진 거였어.
Santa Claus thinks maybe it left because it was trying to find a heart.
That's quite possible. Unlike my Sally, it wasn't equipped with a heart.
셀리는 어떻게 만든 거야 생각해보니까. 이미 인간 만들 수 있잖아. 잘 만들었잖아 이 박사.
But if it wanted a heart, why was it going around stealing all those Christmas presents?
Maybe because presents are a way to give your heart to someone special.
아하.
Hmm, when you put it that way, I feel sort of bad for it.
응? 호우.
Happy Halloween!
잘 타고 왔냐? 신나?
What a nice present.
I don't understand. There's no box, no ribbon tied in a bow.
Jack, it's not about the box or the ribbons. It's about what's inside the box.
그냥 쟤는 생각이 없어서 선물은 상자야.
No, Sora. What really counts, what's really special, is the act of giving the gift, to wish deep in your heart to make someone else happy.
아, 선물은 마음이야? 그런 거야?
Right. Of course. Thank you, Sally. You're absolutely right.
선물은 비싼 건데.
Wait. What's this? I feel so strange. So very happy.
Jack, that must be Sally's present.
Really? This wonderful feeling?
그런 거야?
Oh, Sally, you've given me the nicest present in the world, and I've nothing to give you in return.
뭘 준 거야, 셀리가?
What would you like?
교훈을 줬군. 교훈이 선물이군.
Just name it. Absolutely anything.
The nicest present I could ever ask for, Jack, is just to be with you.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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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You don't even have to ask for that.
Oh!
호우.
<laughs>
열받네? 아, 할로윈 타운 엔딩 열받네?
Maybe I never gave her a real present after all.
Oh, I bet Kairi would like most anything you gave her.
I know, that's what made it so hard to decide.
카이는 예전에 부적 선물로 줬는데 소라는 준 게 없네?
My heart.
How?
Well, as long as she can be with you, what else does she need?
하하. 언제까지 출 거야? 그만해. 응? <laughs> 허우, 뭐야 이번 에피소드 왜 이래?
<laughs>
열받는 에피소드잖아. 적당히 해라. 이럴 때 꼬마 삼인방이 난리 한번 쳐줘야 되는데. 쓸데없이 해피엔딩이네. 자, 할로윈 타운 완결. 어?
What's that? That big thing!
잠깐만요. 요거는 어디야? 요 자막 내가 순서를 아까 잘못해가지고 요 자막, 아, 여기 있군요. 뭐야 저건 굉장히 크네.
Maybe that's the source of the weird reading we picked up before.
저거 열리는 거였어 지금까지? Cloudy하고 fizzy한 게? 저게 뭔데?
And there's something funny about Twilight Town. I'm seeing two of them.
음.
Look, it's another huge energy reading, and it's coming from someplace near the town.
트와일라이트 타운 주변에서 거대한 에너지 반응이 나오고 있어.
I don't know what's going on, fellas, but it sure looks like there's some big trouble brewing around Twilight Town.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트와일라이트 타운의 일이 중요한 것만은 틀림없어. 그런 거야? 근데 어떻게 공략상으로는 아직 트와일라이트 타운 안 갈 건데? 그 다음은 프라이드 랜드인데? 이제 열렸겠죠? 그렇군요. 딱 열렸네. 자, 다음 프라이드 타운인데 한번 딱 쉬고 들어가겠습니다. 쉬는 시간.